국방 FM 국민과 함께 국군과 함께를 듣고 계십니다. 국가유공자는 대한민국의 오늘을 있게 한 주인공들입니다. 유공자를 위한 보훈은 국가와 국민의 의무이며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한 소중한 사업입니다. 한 주간의 보훈 사업을 살펴보는 보훈 사업은 국가의 미래, 대한민국 무공수훈자회 하두철 조직국장님을 연결하겠습니다. 하두철 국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국가보훈처가 네덜란드 현지에서 참전용사 후손들을 대상으로 청소년 캠프를 열었다던데 그 소식부터 듣겠습니다.
네, 국가보훈처가 우리나라와 네덜란드 참전용사 후손들이 공동으로 참여한 청소년 교류 캠프를 네덜란드 현지에서 8월 23일부터 29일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네.
보훈처는 참전용사 본인에게서 후손으로 세대교체에 성공한 네덜란드 참전협회의 사례를 벤치마킹해서 앞으로 참전국별 후손 우호협력 모델로 활용하기 위해 이번에 네덜란드 현지에서 캠프를 연 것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네.
보훈처는 매년 유엔 참전국 참전용사 후손들을 우리나라로 초청을 해서 국내 대학생들과 함께 활동하는 평화 캠프를 실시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가 아닌 참전국 현지에 가서 참전용사 후손들이 캠프를 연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고 합니다.
네. 지금 말씀 들어보면은 매우 의미 있는 행사가 됐을 것 같은데 이번 캠프에는 몇 명이 참석했고 어떤 시간이 마련돼 있습니까?
국내 대학생 16명, 그리고 네덜란드 6.25 참전용사 후손 대학생 16명, 이렇게 32명이 참여를 했는데요.
네.
네덜란드에 있는 이준열사 기념관과 또 네덜란드 사람이면서 조선 후기에 우리나라로 귀화했던 박연 생가, 그리고 6.25 전쟁 참전부대인 반호이츠 부대 등을 방문했습니다.
네. 네.
특히 네덜란드 군사박물관 방문 중에는 네덜란드 참전용사와의 면담이 있었고요. 또 반호이츠 부대 방문 시에도 부대원들과 간담회를 갖는 등 6.25 전쟁의 교훈을 배우고 참전용사와 부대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특별한 시간들을 가졌습니다.
아, 그렇군요. 국내 참가자 중에는 6.25 전쟁 때 네덜란드 군인과 함께 싸웠던 우리나라 참전용사의 후손이 포함됐고 또 모든 프로그램들을 학생들이 직접 진행을 해서 그 의미가 좀 남달랐을 것 같습니다.
네, 6.25 전쟁 당시에 네덜란드 부대에 배속이 돼서 전투를 했던 우리 한국인 참전용사 손자와 손녀 2명이 이번 캠프에 포함이 됐는데요.
네.
네덜란드 현지에서 진행된 감사 오찬장에서 할아버지의 옛 전우를 만나 전쟁 당시의 상황을 전해 듣고 또 할아버지가 어떻게 참전하게 됐었는지 그 이야기를 들려주는 특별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또 이번 캠프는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캠프 준비 단계에서부터 학생들이 직접 일정을 짜고 또 기획하고 진행하는 참여자 중심 프로그램으로 운영이 됐는데요. 일요일이었던 8월 26일 오후에는 암스테르담 광장에서 한국과 네덜란드 학생 전체가 참가해서 참전용사 감사 번개 공연 플래시몹을 펼치기도 했습니다.
네.
약 4분 동안 K-팝을 배경으로 단체 댄스와 함께 참전용사에 대한 감사 메시지를 담은 피켓을 펼치는 번개 공연을 통해서 네덜란드 국민들에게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이 과거의 은혜를 잊지 않고 있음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네. 캠프에 참가한 학생들이나 또 네덜란드 참전용사들에게 매우 뜻깊은 행사가 됐을 것 같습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 인천보훈병원이 어제부터 시범 진료를 개시했다고요?
네, 독립유공자와 참전용사 등 국가보훈 대상자들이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인천보훈병원이 어제 문을 열고 시범 진료를 시작했습니다.
네.
보훈병원은 현재 서울, 부산, 광주, 대구, 대전 이렇게 5개 특별광역시에서 운영되고 있는데요.
네.
이번에 인천에 개원되는 보훈병원은 그러니까 전국에서 6번째가 되겠습니다. 인천보훈병원은 인천시 미추홀구 용현동 28,600여 평방미터 약 8,600평 대지에 지하 1층, 지상 7층 규모로 지어졌고요.
네.
130개의 병상을 갖추고 있습니다. 진료 과목은 치과, 신경과, 재활의학과, 정형외과, 비뇨기과 등 15개 분야고요. 국가보훈 대상자로 등록된 분들은 무료로 이용할 수 있고 참전용사는 90%, 보훈가족 등은 60%의 의료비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네.
감면 혜택은 없지만 일반 시민들도 진료가 가능하겠습니다. 인천보훈병원은 의료진을 포함해서 직원 200여 명이 근무를 하는데요. 우선 15개 진료 과목 중 절반 정도 되는 분야를 먼저 진료를 시작했고 10월에 이제 공식 개원식을 가진 다음에 모든 과목에 대한 진료를 실시한다고 합니다.
네. 인천보훈병원 개원에 앞서서 보훈의학연구소 개소식도 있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서울 강동구에 있는 중앙보훈병원 부지 안에 지하 2층, 지상 5층, 연면적 6,500여 평방미터, 2,000평 규모의 보훈의학연구소 건물이 완공이 되어서 지난 30일 연구소 개소식을 가졌습니다.
네.
보훈의학연구소는 중앙보훈병원의 연구 기능을 강화하고 국가유공자 특성에 맞는 임상연구를 통해서 양질의 진료 서비스를 제공할 목적으로 지난 2014년 11월 출범을 이미 했었고요.
네.
그동안은 별도 시설 없이 중앙보훈병원 안에 있는 일부 시설을 사용해 오다가 2016년 착공에 들어갔던 공사가 이번에 마무리되면서 독립건물로 보훈의학연구소 문을 열게 된 것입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보훈의학연구소, 여기는 앞으로 어떤 역할을 하게 됩니까?
크게 두 가지로 그 사업을 구분할 수 있습니다.
네.
우선 건립 초기에는 고엽제, 노인성 질환 등에 관한 임상의학, 그리고 보훈의료정책 등 주로 보훈의료 대상자들의 의료 욕구 분야에 초점을 맞춰서 연구를 수행해왔습니다.
네.
그리고 2016년 이후부터는 별도의 연구 영역을 통해서 타당성 검토를 받은 후에 연구 분야를 확대해서 줄기세포, 또 의약품 개발 등의 연구로 그 범위를 넓혀나가고 있습니다.
네.
보훈의학연구소 사업 추진 범위는 2014년에 진행된 연구 용역 결과에 반영이 되어 있는데요. 이 연구 보고서에 따르면 보훈의학연구소의 주된 역할로 고엽제 연구, 또 임상의학 연구, 보훈의료정책 연구, 줄기세포 연구, 그리고 의약품 및 의료기기 연구를 설정하고 있습니다.
네.
현재 보훈의학연구소는 고엽제 관련 질환 연구팀, 재활 노인성 질환 임상연구팀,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등 정신건강 분야 임상연구팀, 이렇게 세 개의 연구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네. 국가보훈처가 매헌 윤봉길 의사 기념관의 전시실을 새롭게 단장하고 재개관식을 가졌다고요?
네, 매헌 윤봉길 의사기념관은 국가보훈처가 관리하는 국가관리기념관인데요. 노후화된 전시시설을 새롭게 개선하고 지난 수요일 오전에 서울시 서초구 시민의 숲에 위치한 기념관에서 재개관식을 가졌습니다. 이 매헌 윤봉길 의사기념관은 1988년에 국민들의 성금으로 건립이 돼서 서울시가 관리를 해오다가 2015년 12월부로 국가보훈처로 소유권이 이전이 됐는데 건립 후 30여 년이 지나면서 시설이 노후화됨에 따라서 이번에 국비 지원을 받아 전면 개선공사를 추진하게 된 것입니다.
네. 네. 재개관하면서 기념관에 달라진 점이 혹시 있습니까?
윤봉길 의사 기념관은 지하 1층, 지상 3층 규모인데요.
네.
전시관 개선 작업은 지난 2년 동안 진행이 되어 왔습니다. 우선 1층 전시관 중앙홀에 윤봉길 의사 동상을 이번에 새로 설치했고요.
네.
또 제1전시실과 제2전시실을 새롭게 개선하면서 우리 청소년들이 재미있게 접근할 수 있는 영상과 체험 프로그램 등 다양한 전시 기법을 도입했습니다.
네.
특히 윤봉길 의사 동상은 공개 경쟁을 통해서 광화문 세종대왕 동상을 제작했던 김영원 조각가가 제작을 했고요.
또 윤 의사의 업적을 현실감 있게 느낄 수 있도록 가상현실과 증강현실을 체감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마련이 됐습니다.
아, 네.
이 밖에도 관련 자료를 쉽게 검색할 수 있는 멀티비전을 설치하고 별도의 체험학습실도 갖춰서 전시관의 현대화를 도모했고요. 또 윤 의사의 탄생과 성장, 가족상에 관한 자료들과 300여 편의 시가 담긴 6권의 시집, 유필 편지 등을 진열하고 다양한 영상과 자료 검색기를 여러 곳에 설치해서 윤 의사의 애국심과 활동을 찾는 이들이 손쉽게 찾아보고 교육에 활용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됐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보훈사업은 국가의 미래, 대한민국 무공수훈자회 하두철 국장님과 함께 한 주간의 보훈사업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군가 듣겠습니다. 보병의 노래.
원수의 적을 향해 밀어나가자. 후세인 우리 앞에 파랑이 피다. 겨누는 조준 속에 몰려드는 적, 우리는 무찌른다 주한 가슴. 우리는 보병이다 국군의 기둥. 우리는 보병이다 국군의 자랑. 우리는 보병이다 국군의 자랑. 산을 다 적을 향해 밀어나가자. 후세인 우리 앞에 파랑이 피다. 던지는 수류탄에 부서지는 적, 우리는 지키련다 정의의 나라.
우리는 보병이다, 국군의 자랑. 강 건너 적을 향해 밀어나가자. 두세인 우리 앞엔 다랑이 피다. 뒤박는 백병전에 넘어지면서 우리는 이루련다 민족의 통일. 우리는 보병이다, 국군의 기둥. 우리는 보병이다, 국군의 자랑. 우리는 보병이다, 국군의 자랑.